여기서 준 정보 중에 에이 사가 이래요.
네.
그러면 에이 사 자리에 이를 넣고
음, 아, 그렇게 놓고, 네.
이십칠분의 이, 어, 세제곱 이렇게 있는데,
네.
그러면 이쪽에 똑같이 이만 남게 하려면 이십칠이 약분이 돼서 사라져야 된다는 얘긴데,
음, 그렇군요.
그러면 얼 세제곱에 얼 세제곱이 이십칠이라 두면 만약에 여기가 이십칠이라고 생각을 해보면 사라지고 이만 남아요.
아, 음, 아, 아, 그렇게 계산이 되네요. 아, 네.
여기서 중요한 게 여기는 양의 실수라고 이렇게 조건을 달아놨기 때문에 그러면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이십칠이 나오니까
네. 네.
얼은 삼이 나와요.
오, 그렇게 나오는군요. 어, 선생님, 그러면 이제 R 자리에다가는 뭘 대입을 해야 되는 거예요, 원래?
안녕하세요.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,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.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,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.